자, 여름철을 맞이해 여름철에 맞는 텐트 선택 방법과 캠핑을 더욱 즐겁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필수 장비들을 상세히 소개드립니다. 캠핑이 처음이신 분들이나 여름 캠핑을 처음 접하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고 준비하실 수 있도록 하나하나 꼼꼼히 설명드릴 테니 저장해 놓으시고 꼭 캠핑 가시기 전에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캠핑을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 제일 먼저 선택해야 할 건 텐트입니다. 간혹 테이블, 의자 등 다른 제품들을 먼저 고르시고 텐트를 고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캠핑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텐트를 나중에 고르게 되면 다른 장비들을 잘 골랐다 하더라도 장비와 텐트가 균형이 맞지 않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텐트를 먼저 선택을 하시고 텐트에 맞는 장비들을 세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름철에 필요한 텐트를 고르기 전에 여름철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름철 대표 특징으로는 강한 햇빛, 무더위, 습함, 비 정도가 있겠죠. 자, 그럼 먼저 강한 햇빛을 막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강한 햇빛을 막을 수 있는 제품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블랙 코팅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블랙 코팅이란 텐트나 타프 원단 표면에 검은 색상의 특수 코팅을 적용하여 그냥 간단히 햇빛, 열, 자외선을 차단하는 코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론은 여름철에 사용하기 매우 적합한 코팅이라는 겁니다. 거실형 텐트 루프 부분에도 적용이 되어 있는 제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블랙 코팅이 적용되어 있는 제품을 확인하는 방법은 핸드폰 손전등이나 조명을 원단 뒤에 가져다 대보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통기성이 좋은 텐트를 선택해야 합니다. 통기성이 좋은 제품의 기준은 메쉬와 ventilation이 넉넉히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단마다 통기성 특징이 다 다르긴 한데 캠핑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고 전문적으로 캠핑하실 게 아니라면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부분입니다. 처음 시작하는데 원단까지 따지면서 캠핑하신다면 스트레스만 받게 될 겁니다. 그래도 나는 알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수 성능이 우수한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늘막이나 원터치 텐트 같은 피크닉용 제품들이 아니고서야 대부분 방수 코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지만 그래도 구매하실 때 꼭 직원에게 물어보시거나 텐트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세 페이지 표시 예로 카즈미 알비온 상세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다 영어로 되어 있지만 괜찮습니다. 이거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이쪽을 보시면 PU 코팅 뒤에 숫자 3000mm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수압 3000mm라는 표기로 3세제곱미터의 물기둥을 세워도 물이 누수가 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3000mm도 많이 높은 내수압인데 타프의 경우는 내수압이 무려 2만입니다. 말이 안 되는 수준의 높은 내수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정보들을 듣고 나니 어떤 텐트를 선택해야 할지 감이 오시나요? 아직 감이 오시지 않는 분들에게 캠핑 8년차인 제가 감히 추천을 드려보자면 여름철에는 돔 타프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돔 텐트는 설치가 간단하고 가격이 낮기 때문에 거실이 없거나 비교적 작은 돔 텐트의 단점을 비, 햇빛과 열을 막아주는 타프와 함께 같이 사용하여 단점을 보완하고 넓은 공간을 시원하게 캠핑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입문하시거나 여름철 장비 기변하시는 분들에게는 돔 타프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캠핑장 가서 타프 딱 치고 그늘 아래서 딱 여유롭게 캠핑하면 괜히 좀 어깨가 <clears throat> 올라가기도 하고 괜히 캠핑 고수 같고 막.
물론 거실형 텐트로 여름 캠핑을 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루프에 블랙 코팅이 되어 있는 거실형 텐트 같은 경우 서큘레이터로 공기순환만 잘 해주신다면 충분히 여름철에도 캠핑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돔 타프 조합을 추천드렸던 가장 큰 이유는 태양볕에서 거실형 텐트 설치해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고릴라 캠핑에서 돔 텐트와 타프 몇 가지를 추천드리자면 돔 텐트는 카즈미 티어돔, 아웃코스의 로버돔, 노르딕 크로스의 이클립스 돔 정도가 있고, 타프는 자칼 블랙 코팅 타프, 고투 블랙 코팅 렉타 타프, 카즈미 비바 렉타 타프 정도가 있습니다. 거실형 텐트 추천은 루프에 블랙 코팅이 들어가 있고 설치가 쉬운 카즈미 알비온, 고투 인젠트, 자칼 터널 4DR 정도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텐트 선택을 마쳤고 텐트만 있으면 캠핑이 안 되겠죠. 다음으로 필요한 장비는 체어와 테이블입니다. 먼저 체어입니다. 캠핑을 가시게 되면 자는 시간 외에는 의자에서 보내시게 될 정도로 아주 중요한 장비입니다. 의자에는 크게 5종류가 있습니다. 등받이가 있어 착석감이 편한 릴렉스 체어, 등받이는 없지만 부피가 작고 간단한 설치가 가능한 hug chair, 수납 부피가 크지만 제일 안정적인 폴딩 체어, 수납 부피가 월등히 작고 가볍지만 조립이 필요한 경량 체어, 등받이가 뒤로 젖혀져 다양한 각도로 쉴 수 있는 recliner chair 정도가 있습니다. 장비의 크기, 무게, 취향 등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는 게 좋고 사람마다 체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직접 앉아보시고 편한 체어를 고르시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종류별로 몇 가지 간단히 추천을 드리자면 릴렉스 체어는 고투 글라트 릴렉스 체어, 노르딕크로스 아머 체어, hug chair는 아웃코스의 이지 스너그 체어, 스위스 알파인 클럽의 라쿤 체어, 폴딩 체어는 고투 모던 체어, 테르보 바모스 체어, 경량 체어는 매드독 카몬업 70 체어, 테르보 마칸 프로 경량 체어 와이드, recliner chair는 카즈미 다운힐 체어, 스위스 알파인 클럽의 크레스트 에버 체어 정도가 있습니다. 다음은 테이블입니다. 테이블도 크게 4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설치가 간단한 폴딩 테이블, 수납 부피가 작은 롤 테이블, 튼튼한 우드 테이블, 공간 활용성이 뛰어난 IGT 테이블이 있습니다. 테이블도 마찬가지로 장비의 크기, 무게, 취향 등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종류별로 몇 가지 추천을 드리자면 폴딩 테이블은 마룬 엘로이 테이블 시리즈, 아베나키 블랙 3 폴딩 테이블, 롤 테이블에는 테르보 마요르 롤 테이블, 리베로 테푸이 컴팩트 폴딩 테이블 정도가 있고, 우드 테이블은 아베나키 업라이트 코모도 테이블 R120, 아베나키 코모도 롤 테이블, 마지막인 IGT 테이블은 아베나키 에볼루션 IGT 테이블, 아베나키 시크 IGT 테이블 3 정도가 있습니다. 텐트, 의자, 테이블 3개를 골랐으니 다음은 랜턴입니다. 랜턴은 가격대가 정말 다양한 제품이지만 개인적으로 좋은 랜턴 하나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부분 처음 시작할 때 랜턴 가격이 부담스러워서 적당한 가격선에서 랜턴을 구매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캠핑 가시게 되면 왜 좋은 랜턴 하나 구매하시는 게 나은지 알게 되실 겁니다. 랜턴은 중복 투자가 제일 많은 제품이고 어중간하게 밝은 랜턴보다는 차라리 랜턴 쪽에 조금 더 투자해서 답답함 없이 캠핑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이미 랜턴이 있으시다면 서브 랜턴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 메인 랜턴과 서브 랜턴 2개 정도는 꼭 가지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메인 랜턴 추천은 당연 크레모아 랜턴을 추천드리고, 서브 랜턴 종류는 워낙 다양하고 종류가 많기 때문에 적당한 가격선에서 취향껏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매트입니다. 매트는 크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충전되는 자충 매트, 두껍고 편안한 에어매트리스, 작은 수납 사이즈의 에어매트가 있습니다. 자충 매트는 매트 중에 제일 인기가 있는 매트 종류이고 펌프를 쓰지 않아도 내부의 소재로 인해 자동으로 공기가 충전되는 매트입니다. 간편하고 적당한 두께를 가지고 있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자충 매트를 추천드립니다. 에어 매트리스는 캠핑 말고도 가정에서 쓸 만큼 실용성이 좋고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 자충 매트와 비슷한 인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가족 단위 캠핑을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에어매트는 튜브처럼 오직 공기로만 부풀려서 사용하는 매트로 수납 크기가 작기 때문에 짐 크기를 줄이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매트는 에어매트인데 자동 펌프가 내장되어 있는 에어매트입니다. 이런 매트를 구매하게 되면 추가로 펌프를 구매하지 않아도 되겠죠. 다음은 침낭입니다. 이불이나 담요들은 부피가 크기 때문에 수납 크기가 중요한 캠핑에서 필수로 챙기셔야 하는 용품입니다. 여름철 침낭은 봄, 여름, 가을 3계절 제품을 추천드리고 일반 소재의 침낭보다 월등히 작아지고 통기성 또한 좋은 오리털이 들어간 덕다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버너입니다. 버너는 부탄가스 버너와 이소가스 버너 두 종류로 나뉘게 됩니다. 이소가스 버너 중에는 작고 휴대성이 좋은 원버너 종류를 추천드립니다. 강한 화력을 원하시면 3구 이상의 버너를, 넓고 은은한 화력을 원하시면 1구 버너를 고르시면 됩니다. 부탄가스 버너는 구이바다 형식의 버너를 추천드립니다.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버너 자체 구성품으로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코펠 유무를 크게 따지지 않는 버너입니다. 그리고 그리들용 버너도 있습니다. 솥뚜껑 같은 거 많이 보신 적 있으시죠? 그게 그리들입니다. 넓은 그리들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넓은 받침대가 있는 게 특징이고 주로 그리들을 사용하여 요리를 하신다면 그리들용 버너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쿨러입니다. 쿨러는 음식을 상하지 않도록 차갑게 보관하는 아이스박스입니다. 쿨러를 고르시는 팁은 쿨러 내벽의 두께가 손가락 굵기 정도 되는지와 2리터 페트병이 수직으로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정도 체크하시면 됩니다. 가지고 가실 음식의 크기를 생각하셔서 사이즈에 맞게 구매하시면 되고 쿨러 말고도 캠핑 냉장고 제품도 있습니다. 아이스팩을 챙기실 필요가 없고 전기만 있으면 작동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용이하고 캠핑장은 물론 차량용 냉장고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캠핑 냉장고 제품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모르시고 계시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 겨울철에는 날씨가 추우니 쿨러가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쿨러는 음식물을 차갑게 보관해주는 제품이면서 음식물들이 어는 것 또한 방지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쿨러는 사계절 필수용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코펠입니다. 코펠은 다양한 조리도구들을 겹쳐서 수납을 줄여주는 용품으로 크게 스테인레스 코펠과 경질 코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스테인레스 코펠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긁힘과 변색에 강하고 부식에 잘 견딥니다. 경질 코펠보다는 무게가 좀 나가지만 튼튼합니다. 경질 코펠은 가볍고 휴대성이 좋으며 열 전도율이 높아 조리 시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스테인레스 코펠보다 긁힘과 코팅 손상에 취약할 수 있으며 코팅이 벗겨지면 내구성이 떨어집니다. 결론은 내구성을 중시하신다면 스테인레스 코펠, 무게와 휴대성을 중시하신다면 경질 코펠이 더 적합합니다. 코펠도 구성품과 취향에 맞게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릴선입니다. 전기 장판, 휴대폰 충전, 캠핑 냉장고 등등 다양한 전기 장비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노지가 아닌 캠핑장으로 가신다면 꼭 필요한 용품입니다. 길이는 짧게 3m부터 길게는 30m까지 다양하게 있고 캠핑장마다 사이트에서 전기를 끌어올 수 있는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넉넉한 20m가 인기가 제일 많습니다. 다음은 서큘레이터입니다. 무더운 여름 캠핑을 가기 위해서 아무리 좋은 타프와 좋은 텐트를 챙겨 가셔도 서큘레이터가 없으면 무용지물입니다. 서큘레이터 선택하시는 팁은 선풍기와 공기순환용 두 가지 모두 쓸 수 있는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좋고, 대표적으로는 크레모아 V600, V1040, V1500, 그 외에 무아스 무드등 선풍기, 스위스 알파인 클럽의 아틀라스 토네이도 선풍기 제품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왜건입니다. 왜건은 주차장과 사이트가 먼 캠핑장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고 그 외에 집에서 캠핑짐을 옮길 때도 유용하게 쓰이는 제품입니다. 짐이 많으시거나 무거운 장비들을 가지고 계신다면 꼭 왜건으로 편하게 옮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건도 종류와 사이즈가 다양하기 때문에 적재 방식과 용량을 꼭 비교해 보셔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소개드린 장비들 외에도 많은 장비들을 수납할 수 있는 가방이나 폴딩박스, 팩을 박을 수 있는 망치, 데크에서 사용되는 데크팩 정도가 필수용품이고 그 외에 쉘프, 설거지통, 행어 등등 다양한 캠핑 용품들이 존재합니다. 한꺼번에 다 구매하시기보다는 최소한의 필수 용품만 챙기셔서 캠핑을 다녀와 보시고 필요한 용품이 무엇인지 몸으로 느끼고 구매하시는 게 중복 투자 없이 캠핑용품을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초보자들이 자신있게 여름 캠핑을 준비하고 더욱 즐겁고 안전하게 캠핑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저장하고 보실 분들을 위해 체크리스트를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리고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